네, 반갑습니다. 최과장입니다. 오늘은 운영덱이지만 잘 쓰지 않는 유닛들로 구성한 빈집 덱을 가져왔습니다. 자, 바로 프로레슬러 볼리베어 덱입니다. 자, 육 렙 빌드업 때는 거대 메크를 받으면서 갱플 빌드업이 가장 좋습니다. 자, 심지어 지금 멘토 갱플 reroll 덱이 굉장히 핫하기 때문에 견제하면서 가기에도 너무 좋죠. 자, 이렇게 빌드업을 하시고 팔 레벨은 나오는 유닛에 따라 덱 구성이 조금씩 달라지는데요. 자, 운 좋게 브라움이 나왔을 때는 사 프로레슬러 올려주면서 사 이 단화를 켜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브라움이 안 나오고 요네가 나왔을 때는 자, 나르를 창고에 잠깐 내려놓고 육 이 단화를 올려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음은 브라움이 안 나오고 오코 유닛, 자이라, 트페, 리신 등이 떴을 때 신짜오 한 마리 올리면서 이 옷에 켜주고 나머지 오코 유닛을 한 마리 넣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오코 유닛도 나오지 않았다면 소울파이터 유닛 두 마리 올려 사 소울파이터를 켜주는 방법도 있습니다. 이 프로레슬러로 내리면서 다른 시너지를 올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